한 제자 여쭙기를 벼락을 맞아 죽는 것은 어떠한 죄업으로 인함이오니까? 대종사 말씀하시기를 부지불각간에 벼락을 맞아 죽는 것은 그 죄업도 또한 부지불각간에 중인에게 벼락을 준 연고이니, 예를 들면 자기의 권력이나 무력 등을 남용하여 많은 대중을 살생하였다든지 또는 악한 법을 강행하여 여러 사람들에게 많은 해를 입혔다든지 하는 등의 죄업으로 인한 수가 만나니라. 이상은 대종경 인과품 십사 장 말씀입니다. 교도님들 안녕하세요. 오늘 또 마음이 익어가는 행복열차 도착했습니다. 우리 교도님들 행복열차 승차하셔서 오늘 또 각자의 마음을 잘 익어갈 수 있도록 챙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할머니와 초코우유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정말, 어, 깊은 산속에서 사는 가족인데요. 할머니와 엄마 그리고 두 딸 이렇게 네 명이 사는 가족입니다. 어느 날 언니가 많이 아프기 시작하더니 언니는 끝내 앓아 누웠습니다. 물에다가 수건을 적셔서 몇 번을 갈고 몇 번을 갈아 이마에 올려주고 반복을 하는데 한밤중이 되어서야 언니가 조금 정신을 차리고, 음, 이야기를 합니다. 초코우유 먹고 싶어. 초코우유 먹고 싶어. 이미 그 시간은 읍내에 나가는 버스도 다 끊긴 시간이고 또 읍내까지 걸어가려면 십 리 이상을 걸어야 되는 그런 상황이고 또 계절은 몹시 추운 한겨울이었습니다. 엄마는 꿀물을 타서 딸에게 먹이고 언니를 재웠습니다. 그런데 할머니께서 자리에서 일어나시더니 아이고 이렇게 밤이 길다냐. 나는 변소 좀 갔다 와야 되겠다. 라고 말씀하시고 나가신 할머니는 삼십 분이 지나도 한 시간이 지나도 날을 꼬박 세우는 그렇게 돼서 날이 밝은 날이 되어서도 할머니는 오시지 않았습니다. 집 이곳저곳을 다 살펴봐도 보이지 않는 할머니. 엄마와 둘째 딸은 밖에서 오들오들 떨면서 할머니를 기다렸습니다.
한참을 춥게 기다리고 있는데 어디에서 뽀드득 뽀드득 눈을 밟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집에서 크고 있는 강아지가 뽀드득 뽀드득 발소리를 듣고 짖기 시작했습니다. 가까이 오는 발소리에 얼굴을 들어보니 할머니께서 걸어오고 계셨습니다. 아니 얘들아 왜 추운데 밖에 나와 있냐. 어여 들어가자. 그래서 엄마가 아유 어머니 어디 다녀오셨어요? 이렇게 추운데. 아이고 초코우유 먹고 싶다고 하는데 내가 돈이 없어서 하나밖에 사오지를 못했구나 라고 하시면서 품 안에서 초코우유를 꺼내주셨습니다. 근데 할머니는 초코우유라는 그 단어가 처음 듣는 단어여서 그 초코우유를 잊어버릴까봐 집에서 출발해서 읍내 가게에 도착할 때까지 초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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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코 이렇게 외움을 반복하면서 다녀오셨다고 해요. 큰 손녀에게 초코우유를 먹게 하기 위해서 그 머나먼 길을 손도 시렵고 발도 시렵고 귀도 엄청 시렵고 얼굴도 정말 살까지 이렇게, 어, 추운 겨울 날씨에 엄청 아팠을 텐데 오로지 손녀의 입에, 손녀의 목구멍에 초코우유를 넘기게 해주기 위해서 할머니는 그렇게 머나먼 길을 다녀오셨습니다. 저는, 음, 친할머니 기억은 없고요. 제가 태어났을 때 안 계셨고 외할머니 기억이 있어요. 그래서 외할머니께서, 음, 가끔 한 번씩 집에 오셔서 한참 동안 계셨다 가셨는데 그 항상 손, 손자, 손녀들의 그 입에 들어가는 모습만 봐도 행복해 하시는 외할머니셨습니다. 세상에나 그 손녀가, 아픈 손녀가 그 한겨울에 그 산속에서 초코우유를 먹고 싶다는 이 말을 들으시고 그 머나먼 길을 그 추운 날 다녀오셨다는 거는 정말, 어, 울컥하는 이런 마음, 눈시울이 뜨거워지는 그런 상황, 정말 생각만 해도 마음이 뭉클해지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어, 우리 교도님들 가운데서도 할머니의 정을 유독 많이 받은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보면 어, 그 조모님의 열반 기념제도 교당에서 모시고 또 그 열반 기념제를 모시기 위해서 정말 헌공금과 그리고 정성을 다하는 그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할머니의 정을 많이 느꼈던 분들은 오늘 이 이야기를 들으면 할머니가 많이 생각나시겠어요. 우리 교도님들, 어, 옛 그 추억들도 많이 떠올리면서 또 할머니의 모습도 떠올리면서 오늘 또 각자의 마음을 잘 챙기는 행복하고 소중한 시간 되시기를 염원드리겠습니다. 교도님들 사랑합니다.